네.
그 핀 있던 없든 위에 걸로 봐야 돼. 밑에 지도로 보지 말고 위에 방위를 봐야 돼.
아, 네. 저희 마룻바닥 청소 중입니다.
거기 아니 근데 거기 여기 다 사방팔방 다 뚫려 있어서 봐야 돼. 밀밭을 잘 봐야 돼.
네. 지금 언덕도 보고 있어요. 어어어. 국민님, 어, 여기서 이러시면 부끄러워, 부끄러워요.
제가 절로 갈게요.
어, 차!
어.
어, 간다!
삼백 방향, 엔더블유로. 두 대, 두 대. 그리고 우리 이백사십 방향에서 총소리 계속 나요.
오케이.
저기 올라갔다.
오케이.
삼백삼십, 삼백사십오 방향. 저 쏴도 돼요?
쏴, 쏴, 쏴.
내렸다.
네.
한 대.
엎드렸다. 우리 이동해야 돼 이제.
또 가야 되네.
어.
개쫄린다 이제. 저기 계속 소리 난다.
걸 아니 걸어 걸어. 조심하고 여, 여기서부터 조심해야 돼. 바로 앞에 차 있다. 바로 앞에 지프. 여기 집 세 군데 모여있는데 아마 저기 있을 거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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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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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쟤, 쟤를 우리 몰라. 천천히 천천히. 바로 앞에 있어. 그 집, 집 안에 어, 앞으로 이동하고 있어 쟤들.
저 앞에 이거.
우리 집에 집 어 있어 있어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육십 방향에.
우리 저 집 안에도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가자. 방- 얘들 어디로 간지 봤어? 가자 됐다. 가자. 아, 엎드려 있다. 여기 있다 있다.
바로 정면에 여기서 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어, 잠깐만. 뒤에서 저 쏘요. 뒤에서 저, 뒤에서 나오는데 어디지?
바로 앞에 있어 여기.
봤어. 하나 컷.
오케이.
저,
어, 나 도핑제가 도핑해야겠다.
여기 시, 시체 많아. 시체 먹어 빨리.
저기 있다.
감이야, 너 너무 지금 멍 뚫려 있어 지금.
백오 방향. 백오 방향, 백오 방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무 뒤.
찐이님 엎드려요. 거기 뒤에서 저 맞았어요.
이랑, 이랑 백오 방향 사이.
오케이.
나도 시체 먹을래.
일로 와요. S 방향. 저기 차 지나가요. 에스더블유로. 다시야.
차 온다. 뒤로.
이 방향에 있는 애 잡아요.
뭐야, 도핑해요. 찐이님도 도핑해.
그게 뭐예요?
그 에너지 드링크나 타, 진통제.
아, 아, 아.
어, 어 쏜다.
어, 쏜다.
바로 밑에 있어. 바로 밑에.
풀 도핑이에요. 두 개 먹어요, 두 개.
이동해야 되네 저쪽으로.
저기 있다. 저기 칠호, 칠호 방향.
오케이.
확인.
어?
한 대 컷.
나이스.
바로 바로 사망이야?
네.
네, 바로 사망.
오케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라스트 일곱 명.
잠시만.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저기. 뛴다 뛴다. 킬.
나이스.
바로 사망이다.
오케이. 앞쪽으로 이동.
라스트 다섯 명. 어, 저기 하나 있다.
오른쪽으로 돌자. 오른쪽에 저기 있을 거야.
한 대, 두 대, 세 대, 기절.
어디, 어디.
오케이. 방향. 방향 좀.
그냥 죽이려고요.
아니 그러니까 방향을 얘기해야 돼. 기절했잖아.
저기 백구십오, 백구십오.
저기. 오케이.
그냥 사망했어요, 일단.
오케이.
죽였어요.
거기 저기 이- 있어. 하나 더 있다.
오, 쉣! 아이고, 바로 언더 밑에. 더블유 방향.
확인.
둘 기절.
사망한 거 컷. 기절한 거 컷.
이백오십오 뒤에. 집 옆에.
오케이. 오케이.
신이야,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왜?
킬.
나 사람이 앞에 있는데 먹으면 안 되지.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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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맞잖아.
한 명 남았어. 한 명.
확인. 찾기만 하면 죽인다. 찾기만 하면. 도핑해야지. 제가 볼 땐 저 S 쪽에 있는데.
와, 이 배율 역시 짱이야.
지금 총소리, 총소리 잘 듣고, 총소리 잘 들어야 돼. 지금 애, 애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총소리 듣고 바로 백업 해줘야 돼. 아까 소순이가 죽인 애가 여기 밑에 있는 애였지?
네, 네, 여기 밀밭에 있었어요.
그러면 이쪽 어딘가 있을 거야 지금.
호호. 이백사십 방향에 있어.
저기 있다. 여기 이 나무, 이 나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확인 확인. 봤어.
컷!
샷.
나이스.
일 등.
팔, 팔 킬.